자, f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f알파가 1이래. f2알파의 값 구하라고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f알파 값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럼 얘가 2분의 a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게 1이란 얘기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 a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2가 될 거다라고 하는 거지. 자, 이번에는 f의 2알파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얘는 2분의 a의 2알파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2알파 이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야. 자, 얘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a의 2알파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2알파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 절대로 그냥 곱셈 공식의 변형 바로 쓰시면 안 되고 이게 무슨 공식이다? 합차 공식이다 라고 하는 걸 먼저 파악한 후에 그리고 나서 이 문제 풀어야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가 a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과 a의 알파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으로 곱해져서 표현된다는 거 알 수 있고, 여기서 2의 a의 알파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우리가 구하는 값이 되겠네. 그러면 a의 알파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그걸 누굴 가지고 구해야 돼? 얘를 가지고 구해야 되죠. 그죠? 자, 쟤랑 얘 사이의 관계는 요거밖에 없어. 자, 여기에다가 제곱을 해주면 얘는 a의 알파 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4 a 알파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 해주는 것 같은데, 요거 두 개, 요거는 계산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그렇지, 1이 되는 애야. 그래서 a의 알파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의 제곱이 요거 이제 여기다 대입해주게 되면 4 플러스 4가 나오게 되고, a의 알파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풀마 2루트 2가 나오게 되는데, 얘도 0보다 크고 얘도 0보다 크다 보니까 양수를 두 개 더하면 당연히 양수가 나오게 되겠지. 그래서 a의 알파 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2루트 2가 나오게 된다라고 할 수 있겠네. 그래서 2 곱하기 2루트 2 해주게 되면 얘는 얼마가 나온다? 4루트 2가 나온다라고 계산할 수 있겠다는 얘기예요.